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이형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뻔한 시장 뉴스가 아니라 투자에 대한 조금 더 본질적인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 우리가 모나리자를 가지고 있는 모나리자의 소유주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모나리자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림 중 하나죠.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으로 현재 루브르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는 세계 최고 미술품 중 하나입니다. 만약 이 모나리자가 미술품 경매에 나온다면 어느 정도의 가치를 인정받을까요? 참고로 지금껏 미술품 경매 역사상 가장 비싼 가격에 판매되었던 그림은 역시나 같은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인 살바토 문디입니다. 2017년 뉴욕 크리스티에서 있었던 경매에서 무려 4억 5,030만 달러에 낙찰되었었죠. 물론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 모나리자가 경매에 나온다면 의심할 여지 없이 역대 최고 가격이 될 것입니다. 모나리자의 정확한 가격은 예측하기가 어려운데 1962년에 미술품 보험에 가입할 당시 산정되었던 보험 감정가는 1962년 기준으로 1억 달러였는데 이후 60여 년이 지나는 동안 달러의 가치가 거의 10분의 1 토막이 난 관계로 현재 물가로는 10억 달러에 가까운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1억 달러의 가치를 인정받았던 1962년부터 모나리자를 소유하고 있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나는 이 그림을 언제 팔면 이득이었을까요? 1970년에 팔았으면 가장 좋았을까요? 아니면 80년? 아니면 2000년에 팔았어야 할까요? 아니면 2020년? 네, 우리 모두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언제 팔았던 손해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 과거가 아닌 미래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앞으로는 어떨까요? 언제 팔면 최대의 이득을 볼까요? 2030년에는 팔아야 할까요? 아니면 2040년? 2050년? 우리 모두는 여기에 대해서도 역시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네, 영원히 팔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갈수록 가격이 더 오를 것이니까요. 그렇다면 언제 팔든 손해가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내가 가진 주식을 기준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가 가진 기업의 펀더멘털이 망가져서 기업 가치가 훼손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언제 팔면 이득일까요? 여기에 대한 답 역시도 똑같습니다. 언제 팔든 손해입니다. 모나리자를 언제 팔았던 손해였듯 좋은 주식 역시 언제 팔든 손해입니다. 이것이 필립 피셔가 죽을 때까지 모토로라를 팔지 않았던 이유이고 워런 버핏이 아직도 코카콜라 주식을 가지고 있는 이유입니다. 물론 자산의 가격은 변동성을 가지기에 팔게 되면 아주 잠깐이지만 이득을 볼 수 있는 타이밍은 존재합니다. 그건 모나리자라 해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만약 모나리자의 소유권을 증권화해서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사고 팔게 한다면 모나리자의 가격이라고 늘 오르기만 할까요? 당연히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제 아무리 대단한 모나리자의 가격 역시도 시장 상황과 투자자들의 심리에 따라 오르고 내릴 것입니다. 만약 내가 완벽한 트레이딩 기술을 가지고 있어 장기적인 베팅에도 실패하지 않고 계속해서 승리할 수 있는 극소수 중 한 명이라면 그렇게 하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어려운 고개에 도전할 필요 자체가 없습니다. 그냥 가지고만 있으면 영원히 오르는데 굳이 왜 도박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모나리자를 소유하고 있다면 수시로 미술품 감정사에게 전화해서 지금 감정가가 얼마냐고 묻지 않을 겁니다. 집주인이 매일 부동산 중개사에게 전화해서 하루하루 집값을 확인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실시간으로 가격이 표시되니까 사람들은 자꾸 거기에 현혹이 되고 맙니다. 모나리자조차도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가격이 표시되고 거래가 되게 한다면 끊임없이 변하는 가격에 쉽게 팔아버리고 말 것입니다. 최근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1년 만에 8% 가깝게 치솟았고 개인의 소비 지출 금액 역시 6%가 넘게 증가하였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화폐 가치의 하락을 의미합니다. 앞에서 모나리자의 보험 감정가의 가치가 60년 만에 10배 정도 올랐다고 얘기했는데 이것은 그림의 가치가 증가해서 가격이 오른 게 아닙니다. 순수하게 화폐 가치가 하락해서 가격이 상승한 경우입니다. 만약 우리가 과거로 돌아가서 1980년에 강남 아파트를 샀다고 해보겠습니다. 강남 아파트의 매매가와 전세가는 40여 년 동안 거의 100배가 올랐습니다. 이 아파트는 언제 팔았어야 이득인가요? 앞으로는 언제 팔아야 이득일까요? 결론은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언제 팔았든 손해이고 미래에 언제 팔든 손해입니다. 가격에 속지 마십시오. 본질적인 가치와 무관한 가격의 변동은 눈속임에 불과합니다. 눈속임에 현혹되면 변동성의 늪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만약 좋은 주식을 좋은 가격과 타이밍에 이미 사셔서 가지고 계시다면 그냥 계속 보유하고 있거나 오히려 숫자를 더 늘려가는 데만 집중하면 됩니다. 그리고 기업 가치가 망가지고 있지 않은지만 계속 확인하면 됩니다. 기업 가치가 그대로라면 필립 피셔처럼 죽을 때까지 팔지 않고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어차피 죽을 때까지 화폐 가치는 계속해서 하락할 것입니다. 이에 따라 내가 가진 주식의 가격은 계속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단기적인 변동성과 시장 상황은 평생에 걸친 투자의 타임라인 앞에서 아무런 의미를 가지지 못합니다. 제 아무리 우량한 기업의 주식이라도 단기적인 가격을 예측하려 한다면 맞고 틀릴 확률은 50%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좋은 주식이 장기적으로 상승할 확률은 100%입니다. 왜냐하면 화폐 가치가 장기적으로 하락할 확률이 100%이기 때문입니다. 도박과 다름없는 50%에 베팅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100%에 베팅하세요. 좋은 자산은 죽을 때까지 팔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모나리자의 소유주인데 잠깐의 이득을 얻고자 그 귀한 보물을 팔아버린다면 어쩌면 다시는 손에 넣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내 보물과도 같은 주식을 탐욕과 공포라는 감정에 매몰되어서 끊임없이 가치가 하락하는 휴지 조각과 맞바꾸게 된다면 어쩌면 다시는 원래 가졌던 만큼 손에 넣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네, 제가 얼마 전 함께 주식 챌린지를 진행했던 광화문 금융러 그리고 리차드 주식부자 연구소와 함께 새로운 채널을 만들게 돼서 잠깐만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채널 이름은 오늘 누구 만나지? 라는 채널이고요. 제가 원래도 성공한 사람들의 얘기를 듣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세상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성공의 정의도 사람마다 다 다르고요. 저는 이렇게 매일 주식 얘기를 하고 있지만 기회가 된다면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성공하신 분들을 좀 많이 만나 뵙고 그분들의 노하우를 듣는 채널을 운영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좋은 두 명의 파트너를 만나서 그 꿈에 도전해보게 되었습니다. 실은 이미 여러 분야의 고수님들을 만나서 성공할 수 있었던 방법과 그 과정에서 있었던 재밌는 사연들까지 들어보는 기회를 가졌는데요. 첫 3개 영상만 소개드리자면 두 권의 베스트셀러를 쓴 저자이자 제가 언젠가는 한번 꼭 나가보고 싶은 세바시에서도 특유의 달변으로 멋진 강연을 하셨던 오두환 작가님을 만나서 흙수저가 100억 자산가가 되기까지의 성공 방법과 그 과정에서 있었던 여러 재밌는 얘기들을 들어봤고요. 또 사업 시작 2년 만에 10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매달 순수익 2천만 원을 넘게 버시는 정사장TV의 정사장님을 만나서 누구나 월 1천만 원 넘게 벌 수 있는 무자본 사업 비법에 대해서도 들어봤고요. 또 여러 유명 채널에 나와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던 초인기 영상들의 주인공이신 두둥튜브님을 만나서 조금은 자극적이면서도 나름의 철학이 있는 재밌는 사연들과 함께 인플루언서가 되기까지의 성공적인 과정들도 들어봤습니다. 그 외에도 정말 대단한 작가님들, 유튜버님들, 인플루언서님들을 만나서 정말 많은 얘기들을 나눠봤는데요. 너무 배울 것도 많고 또 너무 재밌어서 촬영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대단히 유익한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나누었던 그 좋은 대화 내용들 저만 알고 있기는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재밌게 포장해서 최대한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성공하고 싶으신 분들 또는 성공하신 분들의 얘기를 듣고 싶으신 분들 또는 그냥 재밌는 얘기 듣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오셔서 영상 봐주시고 재밌으셨다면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